65세 넘으면 이 생선 먹다가 병원행. 노년 건강 지키는 생선 선택법. 어제 제 진료실에 찾아오신 76세 이영숙 할머니. 평소처럼 아침 식사를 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대요. 병원에 실려오셔서 검사해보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매일 드시던 그 생선 때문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수진입니다. 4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어요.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는 생선이 오히려 노년의 건강을 망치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65세가 넘으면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젊을 때와 달리 간과 신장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같은 생선을 먹어도 몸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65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생선들, 그리고 꼭 드셔야 할 건강한 생선들까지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생선은 바로 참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텐데요. 등푸른 생선의 대표주자 참치가 왜 위험할까요? 참치는 바다먹이 사슬의 최상위 포식자예요. 작은 물고기들이 섭취한 수은이 참치 몸에 계속 쌓이죠. 이걸 생물 농축이라고 합니다. 수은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신경계를 공격해요. 뇌와 신장에 축적되어 심각한 손상을 일으킵니다. 65세 이후엔 해독 능력이 떨어져서 조금만 축적되어도 큰 문제가 생겨요. 처음엔 손발 저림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엔 기억력 장애와 치매로 발전할 수 있어요. 참치캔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캔 내부 코팅에 비스페놀 A라는 환경 호르몬이 있어요. 이 물질은 내분비계를 교란시키고 당뇨병과 심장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게다가 참치캔엔 나트륨이 엄청 많아요. 고혈압 환자분들께는 정말 위험한 조합이죠. 실제로 제가 진료한 74세 박영희 할머니. 일주일에 3번씩 참치를 드셨는데 혈중 수은 농도가 정상의 6배였어요. 기억력이 흐려지고 걸음걸이도 불안정해지셨죠. 참치를 끊고 6개월 만에 수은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기억력도 조금씩 회복되셨답니다. 두 번째 피해야 할 생선은 민물고기입니다.
붕어, 잉어, 메기, 가물치 같은 민물고기 말이에요. 보양식으로 많이 드시는데 정말 위험해요. 민물고기엔 간디스토마 같은 기생충이 있어요. 이 기생충은 끓는 물에서도 몇 분간 살아남습니다. 체내에 들어오면 간과 폐를 손상시켜요. 65세 이후엔 면역력이 약해서 기생충이 빠르게 증식하고 장기 손상도 심해집니다. 또한 민물은 생활하수와 농약으로 오염되어 있어요. 납, 카드뮴, 크롬 같은 중금속이 물고기에 축적되죠. 이런 중금속은 신장과 간을 직접 공격합니다. 65세 이후엔 해독 능력이 떨어져서 소량만 들어와도 큰 부담이 됩니다. 민물엔 대장균과 살모넬라균도 많아요. 식중독에 걸릴 확률이 20, 30대보다 훨씬 높죠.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이 생기면 급성 신부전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민물고기 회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아무리 신선해 보여도 기생충과 세균이 득실거립니다. 그럼 어떤 생선을 먹어야 할까요? 다행히 몸에 좋은 생선들도 많습니다. 첫 번째 추천 생선은 고등어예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해요. 기억력 감퇴를 늦추고 치매 위험을 낮춰줍니다. 혈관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중성 지방을 조절하고 혈관 탄력을 유지시켜주죠. 무엇보다 수은 함량이 낮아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참치와 달리 먹이 사슬 아래쪽에 있거든요. 제가 진료한 78세 김철수 할아버지. 매주 두세 번 고등어를 드시는데 5년째 혈압과 콜레스테롤이 안정적이에요. 또래보다 기억력도 또렷하고 활력이 넘치십니다. 두 번째 추천 생선은 삼치입니다. 흰살 생선이라 살이 부드럽고 소화가 잘 돼요. 위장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 딱이죠. 삼치엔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노화를 막아줘요. 면역력을 높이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조기예요. 칼슘과 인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아요. 소화도 잘 되어 위장에 부담이 없습니다. 네 번째는 가자미입니다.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요. 고지혈증이나 당뇨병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죠. 타우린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선 조리법도 중요해요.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중심 온도가 63도 이상 되도록 조리하세요. 2cm 두께 기준으로 한 면당 5분에서 7분 중불에서 구우면 됩니다. 찜이나 탕은 끓는 물에서 10분 이상 익히세요. 내장과 피는 반드시 제거하세요. 독소와 중금속이 주로 여기 집중되어 있거든요. 흐르는 찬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원산지도 꼭 확인하세요. 수입산 중 특히 중국 동남아산은 주의가 필요해요. 항생제와 수질 관리가 불확실하거든요. 구입한 생선은 당일 조리해서 드세요. 보관이 필요하면 냉동 보관하되 3개월 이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생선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이 가벼워지고 기억력이 좋아진 분들 저는 정말 많이 봤어요. 냉장고에 참치캔이 있다면 이번 주 장보기 목록을 다시 점검해 보세요. 건강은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 전해드릴게요. 주변 65세 이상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노후 함께 만들어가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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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해시태그 10개 해시태그 노년 건강 해시태그 생선 섭취주의 해시태그 65세 이후 식단 해시태그 수은 중독 예방 해시태그 민물 고기 위험성 해시태그 고등어 효능 해시태그 건강한 노후 해시태그 내과 전문의 팁 해시태그 생선조리법 해시태그 시니어 건강관리.